이노그리드 장외주식 매수해도 될까? 이노그리드는 장외주식 시장에 상장된 기업으로서 매수해도 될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이노그리드는 전기차 배터리 수요 증가에 따라 수요가 크게 늘어날 전망이기 때문에 투자자들 사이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장외주식에 상장된 기업들은 보통 투자하기 어렵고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만 사들일 수 있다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이다. 하지만 이노그리드의 경우 차세대 자동차 산업과 관련된 성장 기회가 매우 높아 사들이고자 하는 투자자들이 많다. 또한 이노그리드는 매출과 수익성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현재 주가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이러한 장점들은 이노그리드 장외주식 사도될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그러나 장외주식을 매수하기 위해서는 여러 요인들을 고려해야 한다. 다른 투자 선택지와 비교 분석을 통해 장외주식 사도될 가치 여부를 검토해야 하며 기업의 장기적인 비전과 전망도 고려해야 한다. 이노그리드 장외주식의 사도 여부는 투자자의 판단과 의견에 좌우될 수 있다. 그러나 전기차 시장의 성장 가능성과 이노그리드의 성과를 고려할 때 장외주식 사들이는 매력적인 선택일 수 있다. 장외주식 파트너 IPO 노트 문의 최요한 매니저십 이사삼이 팔천이백.